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선샤인 동굴 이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성이에요. 여기 이제 검은적하고 고대종 나오죠. 아, 고, 검은적하고 고대종이 나오는 스테이지입니다. 여기 이제 초반에, 어, 초반에 도령을 좀 껴야 될 것 같아요. 도령, 어, 지금 성 맞았나? 어, 성 안 맞았네요. 이게 그 검은족이 좀 무섭습니다. 검은족이. 검은족이 무서워서, 어, 이거 좀, 어, 자, 바르스 뽑고 바르스. 어, 어, 초반에 좀 위험해요. 저 검, 아니, 잠깐만. 지금, 야, 야, 오지 마, 오지 마. 자, 고, 자, 지금 고대종이 지금 나오는데, 고대종이 문제가 아니라, 자, 섀도우 복서가 막 나오죠? 아, 좋아요. 아, 자, 이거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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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폰, 그리폰, 그리폰. 이, 이거는 그리폰 없으면은 진짜 깨기 힘들 것 같은데? 그리폰, 아, 좋아요. 이게 바르스가 거, 검은적하고, 검은적하고 고대종한테 매즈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스테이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돼요. 그 바르스를 위한 스테이지입니다. 바르스를 위한 스테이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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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스, 바르스. 자, 바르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르스가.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하고 있어요. 아, 나이스. 아, 그 미타마도 지금 뒤에서 잘해주고 있네. 미타마가 지금 매주 걸고 있죠. 미타마가. 미타마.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잘하고 있어요. 야, 이거 바르스가. 야, 바르스 너무, 너무 이쁘네. 바르스가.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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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그, 그리폰, 그리폰. 자, 그리폰이 가서, 자, 검은쪽 좀 밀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로데오 고양이는, 얘는 이제 그 검은적의 움직임을, 그러니까 검은적 매직캐인데, 이 본능이 또 있습니다. 그 본능에 고대종한테 매지도 있어요. 그 본능 해방시키면은. 아, 그래서 이런 스테이지에서는 좀 쓸만할 것 같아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어, 괜찮네.
아, 지금 로, 로데오가, 아, 로데오가 매직 거는 건가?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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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아, 이거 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어. 아, 좋아요. 아, 이거 되게 어렵네. 아, 됐습니다. 아, nice, nice, nice. Nice. 아, 이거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 되게 어려운 스테이지예요. 이거 도- 여긴 도령 없으면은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또 바르스가 한 건 하는 또 스테이지가 될 것 같아요. 선샤인 동굴. 아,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참, 어, 암모나이트 나왔네? 암모나이트가 나왔으면은? 암모나이트가 나왔으면은? 아, 근데 그게 없다. 조수가 없다. 조수. 암모나이트는, 아, 조수가 없죠. 아, 조수가 없네. 슬로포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콜라보 스테이지는 다 클리어를 했어요. 콜라보는 다 했죠. 뉴 챌린저도 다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게 안 나와요. 다 클리어를 했고, 오늘도 달렸다는 지금 백팔십팔 회 클리어를 했고, 이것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해야 돼. 이성도 지금 빨리 클리어를 해야겠죠. 어, 이성도. 이성도 지금 네 번째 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